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동혁 대표가 음흉하고 치밀한 패권 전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의 전략의 핵심은 두 줄기입니다. 하나는 극우 강성 지지층을 강화를 해서 이 장동혁의 세력 기반을 탄탄하게 다지고, 이것으로 인해서 지방선거 이 나름대로의 부분적인 승리를 통해서 장기 집권 체제에 들어가고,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대권을 향한 자신의 최대 정치적 라이벌인 한동훈 대표를 철저하게 고립시키는 것입니다. 장 대표가 어저께, 그러니까 그저께 조용히 윤석열을 면회하고 어저께 발표를 했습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성경 말씀과 기도로 단단히 무장하고 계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로 뭉쳐 싸웁시다. 좌파 정권으로 무너지는 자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국민의 편안한 삶을 지키기 위해. 시청자 여러분, 장 대표는 자신의 전당대회 공약인 윤석열 면회를 지켰습니다. 자, 이것은 현재 이재명 정권의 폭주로 인해서 국민의힘의 전통적인 보수 강경 극우 세력의 지지층들이 결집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을 면회를 하는 극우적인 행태를 보여도 나의 지지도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런 계산에서, 그리고 자신이 공약을 지키는 정치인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그리고 어쨌거나 윤석열의 망령에 사로잡혀 있는 이런 극우 세력을 자신의 편으로 더욱더 끌어들이는 이런 전략입니다. 성경과 기도, 일찍이 계엄 사태 때 계엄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장동혁이 공개 집회에서 얘기를 했던 것처럼, 그리고 윤석열이 최근의 옥중 메시지에서 1.8평의 좁은 방이지만 성경과 기도로 버티고 있다, 이런 식의 자신의 지지자들을 향한 메시지를 낸 것과 맥락을 같이 합니다. 극우 강경 보수 세력의 근간이 되고 있는 극우 기독교 세력, 이 세력에 계속 어필하는 기도와 성경이라는 단어를 계속 내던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장동혁의 계산은 현재 정당 지지율은 민주당의 3분의 2도 못 미치고 있고 25% 안팎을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지만, 그것은 역시 정당의 극우적인 이미지 때문에 중도층의 어떤 이 지지를 얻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지만, 그렇다고 장동혁이 지방선거를 완전히 참패할 것이라고 판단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정당 지지율은 그렇게 차이가 나지만 이번 지방선거에서 어느 당 후보를 뽑겠느냐는 거의 오차 범위 내에서 대등합니다. 장동혁은 서울과 부산을 사수하게 되면 나머지 지역을 잃는다 하더라도 자신의 체제를 버틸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서울과 부산을 사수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부산은 전재수가 치고 나온다고 하지만 막판에 장동혁이가 이 강경보수 이 지지층 결집을 호소하고 이런 식으로 텃밭지키기에 나서면 부산을 사수할 수 있다라는 계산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서울은 일단은 여러 여야 저 후보들을 놓고 봤을 때는 오세훈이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박주민이나 김민석에 비해서 거의 더블 스코어로 앞서고 있습니다. 나경원 의원에 비해서도 더블 스코어입니다. 자, 그러나 여야 대결 1대1 대결로 붙여놓고 보면 오세훈은 김민석이나 조국과 오차 범위 내에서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장동혁이는 자기의 지도부가 극우 이미지이지만 오세훈 서울시장은 중도 보수의 이미지고 탄핵이라고 하는 덫으로부터 상대적으로 자유롭다. 그래서 중도 보수를 끌어들이는 데에 오히려 오세훈 시장은 커다란 장애가 없을 것이다 라는 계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극우적인 정책으로 지지층을 강화해 놓고 지방선거 즈음에서 정책이라든가 여러 가지 언행의 뉘앙스로 중도 보수에 어필하는 유연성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오세훈의 중도 보수 이미지가 결합이 된다고 하면 서울도 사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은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김문수가 5%포인트 밖에 지지 않았습니다. 한번 해볼 만한 곳입니다. 경기 인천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경기는 지난 대통령 선거 때 14%포인트, 인천은 13%포인트나 김문수가 졌습니다.
그러니까 인천, 경기는 이미 민주당 차지고 인천시장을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서울과 부산을 사수하게 되면 장동혁은 선거 패배가 아니다, 선거 승리다 주장을 하고 나설 것이며 자신의 임기를 1년 더 채우는 이런 장기 집권체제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지방선거가 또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신이 임기를 마치고 2027년에 아마 정청래처럼 재도전을 꾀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만약에 당대표에 재선되게 되면 2028년 공천의 선거의 공천권을 갖게 됩니다. 파워가 막강해지는 것이지요. 전략의 또 하나 중요한 축, 한동훈을 철저하게 고립시킨다. 자신의 대선 라이벌, 그래서 절대로 이번 지방선거 때 한동훈이 빛을 볼 수 있는 공간을 절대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마도 은근히 공천관리위원회를 통해서 계양을 같은 데에 가서 수도권의 선거를 견인해달라는 식으로 압박을 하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한동훈은 떠밀려서 그런 식으로 계양을 해 가는 것보다 적극적으로 사전에 여러 가지 자신의 적극적인 이 큰 패를 던지는 이런 식의 모험과 계산이 필요하다는 것이 저의 판단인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장동혁은 카멜레온의 정치인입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 당장의 현실에서 이득이 되는 방향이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한동훈에 대해서 지독한 압박과 고립화, 그리고 험지로 보내서 고사시키겠다는 전략을 충분히 구사하고도 남을 인물입니다. 한동훈은 제가 여러 차례 얘기를 했지만 5년 후에 8년 대통령의 목표를 걸고 목숨을 걸고 싸우는 여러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첫 번째 지방선거 이후에 지방선거의 선거 패배에 대비해서 당대표에 출마를 해서 당대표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자신을 좋아하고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향한 전략보다는 자신에게 배신자 프레임을 씌우고 검사 출신 정치인은 대통령은 또 안 된다 뭐 이런 거, 그리고 당원 게시판 문제 삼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한동훈을 강남 도련님이라고 비판하는 이런 한동훈 비토 세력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들의 마음을 끌어들여서 그들의 표를 얻을 수 있는 전략을 구사를 해야 됩니다. 거기에 한동훈 정치 생명의 키가 있습니다. 지지자들, 본인을 이뻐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그대로 스테이합니다. 자, 이제는 자신에게 산토끼, 자신을 비토하는 세력을 끌어들이는 전략을 세워서 장동혁이의 고사 전략에 맞서야 됩니다. 감사합니다.